오늘 좀 도발적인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 월스트리트에 퍼지고 있는 새로운 투자 철학, 바로 옳은 것보다 부자인 게 낫다는 생각입니다. 이 위험해 보이는 생각이 어떻게 시장을 지배하게 됐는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벌거벗은 임금님 이야기 다들 아시죠? 거기서 임금님이 벌거벗었다고 솔직하게 외친 꼬마아이처럼 우리도 항상 진실을 말해야 한다. 그게 옳다고 배워왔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질문을 한번 싹 비틀어 볼게요. 만약에 말이죠. 모든 사람이 그냥 입 싹 닫고 와, 임금님 옷 진짜 멋지네요 하고 동의해 주는 거예요. 그 대가로 모두가 어마어마한 부자가 될 수 있다면 과연 어떨까요? 얘기가 확 달라지죠? 방금 말씀드린 이 좀 뒤틀린 우화가 놀랍게도 지금 금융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요즘 월스트리트는요, 기업의 진짜 가치, 그러니까 펀더멘탈보다는 그냥 시장의 분위기에 모든 걸 걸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걸 바로 바이브 트레이딩이라고 불러요. 말 그대로 분위기 혹은 어떤 기세에 올라타는 투자 방식인데요. 그러니까 회사가 돈을 잘 버는지 미래가 밝은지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이거 오를 것 같아 하는 그 집단적인 믿음, 그 바이브 하나가 모든 걸 결정해버리는 거죠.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죠? 옛날에 워런 버핏 스타일은 어땠나요? 기업의 진짜 가치를 꼼꼼히 따져보고 길게 보고 옳은 투자를 했잖아요. 근데 지금 욜로 스타일은요? 완전히 반대예요. 펀더멘탈? 아, 그건 상관없어요. 그냥 이 분위기, 이 기세에 올라타서 지금 당장 부자가 되는 것. 이게 유일한 목표인 겁니다. 자, 이런 새로운 투자 철학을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회사가 있죠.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요, 이제 그냥 자동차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막 폭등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원조 밈주식이라고 불리잖아요. 이건 일론 머스크가 직접 한 말이죠. 테슬라는 이제 AI 그리고 로봇공학 회사다. 와, 바로 이 한마디가 투자자들을 열광하게 만든 새로운 스토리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이 분석 자료를 보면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자료인데요. 테슬라의 전체 기업 가치에서 실제로 자동차를 팔아서 돈을 버는 핵심 사업이 차지하는 비중, 여러분 얼마일 것 같으세요? 고작 12%입니다. 네, 12%요. 그럼 나머지는 다 뭐냐? 바로 로보택시하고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이 두 가지가 회사 가치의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은 이 제품들이 아직 시장에 제대로 나오지도 않았거나 한창 개발 중이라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임금님이 벌거벗었네 하는 순간을 마주하게 되는 겁니다. 회사 가치의 대부분이 지금 당장의 현실이 아니라 아직 오지 않은 어쩌면 상상 속의 미래에 기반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자, 그런데 이렇게 바이브에 기댄 가치평가의 결과 과연 어땠을까요? 결과는 무려 1조 5천억 달러, 정말 어마어마한 시가총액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현실이랑 너무 동떨어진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쏟아졌지만 결과적으로 이 전략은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돈을 벌어다 줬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주가가 무려 75%나 올랐어요. 그러니까 옳은 소리 하는 것보다 부자 되는 길을 택한 게 현실에서 증명돼 버린 거죠. 이런 현상이 비단 테슬라 하나에만 그치는 게 아닙니다. 아예 하나의 자산군 전체로 번지고 있는데요. 그 두 번째 사례로 정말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암호화폐 시장을 한번 들여다보죠. 보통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회의론자들은 암호화폐에 대해 이렇게 말하죠. 실체, 즉 펀더멘탈은 없고 그냥 과대 광고만 가득하다. 변동성도 너무 심하고 실생활에서 이걸 어디다 쓰냐. 뭐 이런 지적들이요. 사실 들어보면 전부 논리적으로 맞는 말, 옳은 지적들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암호화폐를 믿는 사람들은 이런 회의론자들을 향해서 아주 도발적인 한마디를 던집니다. 바로 Have fun staying poor. 우리말로 하면 가난하게 사는 재미나 실컷 느껴봐라. 뭐 이런 뜻이죠. 이 말 한마디가 옳음을 추구하는 것과 부자가 되는 것 사이의 문화적 대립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데이터를 보면 그 조롱이 그냥 빈말이 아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난 5년을 한번 볼까요? S&P 500 지수가 110% 오르는 동안 비트코인은요, 무려 700%가 폭등했습니다. 논리적으로는 옳았던 그 회의론자들이 결국 엄청난 부의 기회를 놓쳐버린 셈이죠. 결국 암호화폐는 온갖 비판 속에서도 끈질기게 살아남았고요. 심지어 이제는 주류 시장으로 편입되고 있습니다. 이 무서운 기세와 생명력 때문에 오랫동안 비판만 하던 사람들조차 이제는 암호화폐를 진지하게 쳐다볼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자, 그럼 이제 개별 사례에서 눈을 돌려서 이게 어떻게 시장 전체의 규칙이 되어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새로운 철학이 어떻게 월스트리트의 불문율처럼 자리 잡게 된 걸까요? 지금 시장을 지배하는 주문 혹은 전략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바로 저점 매수죠. 어떤 나쁜 소식이 터져서 가격이 뚝 떨어지잖아요? 그럼 그 원인이 뭔지는 그냥 무시해요. 그리고 일단 사는 겁니다. 왜냐? 어차피 다시 오를 거고 그럼 돈을 벌게 될 거라는 아주 강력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결국 이 거의 무적에 가까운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면서 시장 전체가 하나의 교훈을 몸으로 배운 겁니다. 그건 바로 떨어질 때 사면 거의 항상 이긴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요즘 시장이 웬만한 나쁜 소식에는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요. 이쯤에서 분위기를 좀 바꿔서 이 새로운 패러다임 안에 숨어있는 위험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이 뜨거운 파티가 영원히 계속될 수 있을까요? 한 시장 전문가는 아주 현실적인 지적을 하는데요. 모든 사람이 무한정 돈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에게나 주어진 시간이 무한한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저점 매수 전략을 계속 쓰려면 돈도 시간도 무한해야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아주 뼈아픈 지적입니다. 이게 바로 이 사이클을 언젠가 깨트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한계점인 거죠. 저점 매수는 지금까지는 항상 통했습니다. 네, 언제나 그랬죠. 하지만 그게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순간이 온다면요? 이 화려한 파티의 음악이 멈추는 순간, 그 레코드판이 긁히는 소리가 나는 그 순간, 과연 언제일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